안녕하십니까, KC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신개금 LG아파트입니다. 평수는 49평이고요. 층수는 18층입니다. 이번 현장은 창호가 무려 16틀이 설치됐던 현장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구방에 있는 내창입니다. 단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유리는 24T 투명유리 들어갔습니다. 손잡이는 파시노 핸들 달아드렸고요. 자동 잠금 장치는 한쪽만 되게끔 설치해드렸습니다. 입구방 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6T 로우 유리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자동 핸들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방충망 전부 다 자동 잠금 장치 설치해드렸습니다. 입구방 옆에 있는 방입니다. 이 방은 이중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바깥에 보시는 것처럼 실외기가 있어서 소음을 좀 더 줄이기 위해 이중창을 설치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의 경우에는 바깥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내부죠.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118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4T 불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네, 거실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유리는 똑같은 24T 투명 유리고요. 손잡이는 파시노 핸들입니다. 물론 자동 잠금은 한쪽만 되게끔 설치했죠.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설치했습니다. 창호가 이쪽은 높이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자동 잠금 장치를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있는 두 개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창호가 높아서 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에어가드 설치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터닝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LX 제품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4T 모루 유리 들어갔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이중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탁 타입을 설치를 했는데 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파티션을 설치를 했고요. 네, 손잡이는 파시노 핸들 달았습니다. 안방 발코니 창입니다. 이 창의 경우에는 기존은 곡유리, 라운드 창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을 저희가 막고 이쪽도 저희가 막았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마감 작업은 인테리어 측에서 했고요. 자, 뉴프라임 140 제품 설치했습니다. 유리 똑같은 26T 로우 유리, 손잡이 자동 핸들 달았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네, 단창 설치했습니다. 발코니 창 두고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똑같이 유리는 24T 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파시노 핸들, 잠금장치 한쪽만 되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기존에 싱크창이 있었는데요. 이쪽은 네, 막고 창호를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뒷발코니 창입니다. 창이 무려 이쪽은 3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 여기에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세 군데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제품이 다 들어갔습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설치해드렸고요. 유리 26T로 유리, 손잡이는 자동 핸들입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16틀, 그리고 터닝도어 하나, 네, 그리고 실외기에 있는 루버창 하나 설치해드렸습니다. 총 공사 비용은 1980만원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